경남 김해에 사는 삼십 대 한국인이 태국 파타야의 한 저수지에서 숨진 채 발견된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한국인 용의자 세 명이 범행을 저지른 걸로 보이는데 경찰이 그중 한 명을 국내에서 긴급 체포하고 다른 용의자들을 쫓고 있습니다. 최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외투로 얼굴을 가린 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혀 경남경찰청 형사기동대 건물로 들어갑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십일일 밤 태국 파타야의 한 저수지에서 경남 김해에 사는 한국인 삼십 대 A씨를 살해한 세 명의 용의자 가운데 한 명입니다.
เนี่ย มัน ตรง กัน กับทาง ด้านของ โลอือจง ไหม
이 이십 대 남성은 지난 구일 국내로 입국해 전북 정읍에 있는 자신의 주거지에서 어젯밤 긴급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찰은 나머지 두 명의 용의자 가운데 한 명은 태국 인근 국가로 도주했고 나머지 한 명은 태국에 남아있는 것으로 보고 현지에 공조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지난 삼 일 새벽 용의자 두 명이 방콕의 한 클럽에서 피해자를 렌터카에 태워 파타야로 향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그 뒤 사 일 저녁 검은 베일로 덮인 물체를 렌터카에 싣고 저수지로 향했는데 해당 저수지에선 시멘트가 가득 채워진 플라스틱 드럼통에서 A씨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태국 경찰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 이들의 잔혹한 범행 수법 등을 전했습니다. 시신 검사 결과 숨진 A씨의 손가락이 절단됐으며 그 시점을 조사 중이라 밝혔습니다.
ค่ะ ค่ะ ตอน นี้มีเจ้า หน้าที่ หน่วยไหนอยู่ ในพื้นที่
또 이미 범행을 저지른 뒤 지난 칠 일 A씨의 어머니에게 협박 전화를 건 것으로 전해집니다. 경찰은 나머지 두 명의 용의자가 붙잡히는 대로 외교부를 통해 범죄인 인도 절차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นี้ฮะ ดูข้อมูล ขึ้นมา เต็มจอ หน่อย หลบ หนีไป ประเทศกัมพูชา หลังจาก ที่เป็นข่าวเป็น
KNN 최한솔입니다.